안녕하세요. 기록된 미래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여는 인류의 새로운 모델과 내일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깊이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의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사회, 과학, 기술, 문화 모든 영역에서 급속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지만 그 변화의 핵심에는 마음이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아무리 외부 환경이 급변하고 복잡해져도 그 변화를 이끌고 진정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오랜 수행과 깊은 성찰 끝에 한 인류의 새로운 삶의 모델이 제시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특정 종교나 이념에 얽매이지 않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마음의 길을 핵심으로 합니다. 오늘은 이 삶의 모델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이를 통해 내일을 준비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지금 연결과 단절이 공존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기술과 정보로 하나로 연결되었지만 한편으로는 편견과 갈등, 분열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회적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 안의 불균형과 이기심이 바깥 세상에 그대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기존의 경쟁과 이기심만으로는 더 이상 지속 가능한 삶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인류는 새로운 모델, 즉 마음의 조화와 마음의 평화가 가져오는 세상의 방향을 정립해야 합니다. 인류의 새로운 모델을 이해하는 핵심 열쇠는 인연과 결과의 원리에 있습니다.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로 연결되어 있기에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곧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인연과보의 원리라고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무지와 이기심으로 인해 자신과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어려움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경험마저도 성장과 배움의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자신과 타인을 향한 마음을 열고 그 관계 속에서 배우고 변화할 때 비로소 진정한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이 새로운 모델은 내면의 평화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내면의 힘이란 단순한 노력이 아니라 깊은 깨달음에서 우러나오는 삶을 바로 세우는 힘입니다. 이 힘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 모두를 위한 사명감과 의무감을 동반합니다. 내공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넘어서 공동체와 인류 전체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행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길이 지향하는 바입니다. 대자대비란 모든 존재를 향한 깊은 배려와 이해를 뜻합니다. 새로운 삶의 모델은 이 대자대비의 마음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돕고 존중할 때 개인은 물론 공동체 전체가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은 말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베품과 나눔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보이지 않는 천운을 가져다 줍니다. 이런 마음은 다시 자신에게 돌아와 우리가 마주하는 어려움도 지혜롭게 극복하도록 돕습니다. 새로운 인류 모델은 하나됨의 원리를 핵심에 둡니다. 여기서 하나됨은 획일적인 동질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각자가 가진 차이를 고려하고 그 차이에서 조화를 이루는 공존의 길입니다. 과학과 마음이 함께 성장하며 인간 존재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점차 깨닫게 됩니다. 이런 연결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기반 위에 새로운 문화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지금 여기 이 시간에도 수많은 인연과 선택의 길에 있습니다. 그 길에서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음은 사랑과 배려, 존중으로 가득 찬 자리입니다. 이 마음을 우선으로 하고 행동할 때 작은 실천이 쌓여 밝고 평화로운 미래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내면을 돌아보고 자신을 바로 세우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마음 수행과 성찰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다스리고 내면의 가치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둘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해와 배려를 실천해야 합니다. 말과 행동에서 진심을 담고 갈등보다는 화합을 선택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셋째, 공동체와 자연, 더 나아가 인류 전체를 위한 사명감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친절과 나눔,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행동이 쌓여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마음은 인류가 나아갈 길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내면의 깨달음에서 시작하며 그 깨달음은 우리 삶의 방식을 획기적으로 바꿉니다. 오늘 이야기한 새로운 삶의 모델은 마음을 닫고 서로를 존중하며 공존과 조화를 추구하는 길입니다. 이런 길을 걷는다면 우리는 갈등과 분열을 넘어 평화롭고 행복한 내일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어 인류 모두가 함께 나아갈 길을 밝히는 계기가 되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